그리고 침대 두 개 있는 작은 방? 큰 방? 여기 큰 침대 있는 큰 방. 여기가 작은 방이라고 해야 되나? 여기 뭔가 창고 느낌 난다. 되게 울, 되게 소리가 울려요. 다른 방에 비해서. 이렇게 엄청나게 큰 전신 거울이 있습니다. <laughs> 원래 키친 스튜디오를 빌리려고 했는데 그냥 에어비앤비 예약하는 값이나 그 값이나 비슷한 것 같아서 그냥 여기 했거든요. 네, 되게 요리하기에 잘 돼 있는 것 같아요. 사실 저는 <laughs> 요리를 못하긴 하지만 뭔가 마음에 들어요. 잘 돼 있어요. 어, 뭐야, 여기 엄청 뭐가 많다. 올리브유 있다. 올리브유 있고 뭐 많이 살, 뭐 굳이 막 살 필요가 없겠네. 설탕, 소금, 기름, 간장, 참기름, 통후추, 파슬리, 솔트 그렇게 있네요. 근데 여기 냉장고가 되게 생뚱? 헉, 뭐야, 엄청 뭐 많다. 와, 여기 굴소스도 있고 헉, 마요네즈, 된장, 블루베리잼. 아, 여기 되게 잘 돼 있다. 저 원래 에어비앤비 다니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뭐 그냥 가평에 펜션 같은 데 안 가고 그냥 여기 바로 옆 동네 이태원 자주 와가지고 에어비앤비 이용하는데 훨씬 나은 것 같아. 그렇지 않아요? 원래 같이 놀, 같이 놀기로 한 친구들이 두 명이 더 있는데 얘네들이 다 회사에 다니고 있어가지고 퇴근하고 오느라 저 혼자 놀고 있어야 돼요. 그래서 노트북을 챙겨왔지. 불 좀 켤까?
에이, 내가 싫어하는 조명이야. 무슨 조명이 낫지? 너무 주황색이. 이거 너무 백색이다. 그쵸? <laughs> 둘 다 켜볼까? 둘 다 킬래요. <laughs> 아, 잘 나왔는데 얼굴이. 씨, 가려볼까? 이거 예쁘다. 이거, 이거는 제가 찍은 사진이에요. 제가 찍은 거. 아니, 내 거 필름 카메라도 갖고 갔는데 뭐 때문에 그런가? 옛날에 한번 떨어뜨려서 그런가? 안 돼가지고 찍지를 못했거든요. 그래서 애들 것만 찍다가 애들 거 뺏어가지고 이렇게 찍어준 건데 나름 잘 나왔어. 이게 뭐야? 이거 봐. 이게 제, 이게 제 친구가 똑같은 구도로 찍은 거고 이게 제가 찍은 거. 어때요? 엄청 차이 나죠? <laughs> 이거는 어제 너무너무 추워가지고, 아니 전날에 비가 왔었거든요. 늦가을 비여가지고 다음날 되니까 완전 한겨울이어가지고 다들 손이 진짜 얼어가지고 막 추워 죽을 것 같은데 막 카메라는 들어야지 사진은 찍어야지 막 그래가지고 계속 바람 맞아가지고 다녔더니 다들 손이 쭈그렁방탱이가 돼가지고 웃겨가지고 찍은 사진인데 이거 되게 뭔가 잘 나왔다. 이거 저장. 추워가지고 딱 봐도 추워 보이죠? 완전 추웠어 진짜. 이건 제가 뭔가 잘 나와서 이것도 잘라야겠다. 이것도 사람들 안 보이게 자르면 뭔가 예쁠 것 같아서 필카가 찌, 자르면은 되게 예쁘게 나오더라고요. 헉, 너무 예뻐, 너무 예뻐. 어때요? 되게 괜찮죠? 뭔가 내 스타일이야. 베스트 컷 이거고 베스트 컷 투 그리고 쓰리! 끝. 세 장으로 베스트 컷 추렸습니다.
아, 힘들어, 씨. 운동을 안 하니까 이러구나.
네. 삼 층 올라왔다고 힘든 거야?
왜 멀어? <laughs> 생각보다 멀어.
아니 근데 내가 여기 아는데 언덕 없잖아.
어. 언덕 있어.
<laughs> 언덕 없어.
<laughs> 언덕. 아, 언덕에서 내려온 거지.
언덕 없어.
내려온 거지, 물론.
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.
내려온 거지. 어디야?
나 지금 선정면에서 지하철 타고.
음. 근데, 근데, 현준아, 뭐 재료 같은 거 다 생각해놨지?
아, 메모해놨지.
아, 그치? 준비해놨지?
야, 봐봐. 적는다. 아니 자꾸 나보고 장 볼 거 생각을 했니? 너 생각 안 했거든. 굳이 해야 되는 거야?
그래서 뭐 살 건지 적어봐.
나 적을 수 있어. 자,
딱 오 분 안에 모든 걸 끝내고 나한테 줘봐.
와,
돼지고기.
현준이 봐. 야, 현준이, 이게, 이게 맞다고 생각돼, 나는. 아, 그치?
그렇다고 봅니다.
바로 가가지고 적어도 되는데.
넌 고수가 아니잖아?
나 고수야.
그치? <laughs> 내가 너를, 너의
야, 이거랑 이거랑 뭐가 달라? 이거랑 이거랑 뭐가 달라?
뭐가 다르냐고?
아니, 이거랑 이거랑 뭐가 달라?
너 가서 생각할 거 아니야. 가자. 어디?
야, 알짜배기만 있네, 여기. 나 잘 썼어.
아, 말을, 말을 못하고 있어.
너무 많아, 양이. 너무 많아?
근데 나 사실 밀푀를 안 먹어봤는데 샤브샤브 같은 거야? 아니면은?
샤브샤브 같은 거야.
아.
두꺼운 거
제육 앞다리살에 그냥.
사장님, 아따 있어요, 전지로. 아, 한
티백, 와사비, 그리고 아라비아따. 짬짬짬짬.
반반 넣어.
이만큼만 사면 돼. 고기랑 야채 다 있어.
푸다.
어딨냐?
고기는 두 장.
근데 이게 기름이 많아서.
고기 여기
아, 오케이, 오케이.
너무 많아. 약간 모양이 예쁘진 않지만.
이거 봐.
잘 만들었네.
그치. 오빠, 제육을 어- 크기를 어떻게
먹기 좋게.
그 오빠 너 먹어.
너 한 입 먹기 좋게.
적당히 잘라. 아, 이 정도면 되지 않아?
이렇게 잘라? 그럼 그 비계가 그러면
그래, 이렇게 잘라.
칼을 씻었니?
씻었지 당연히. 비켜봐. 비켜봐.
아, 따가, 씨. 손톱 진짜. 그냥 이렇게 자르면 돼.
너 이거 쓸 거야?
할 때 못해.
천천히.
많아.
네.
한번 보여줘봐.
한번 봐. 아, 그러니까.
한번 보여줘봐. 잠깐만. 한번 보여줘봐. 야, 똑같네, 똑같아. 똑같네.
잘 돼가?
그럼 내가 누군데? 아! 오빠 도와줘. 어떻게 해야 돼? 고기 먼저 볶을까?
고기 먼저 굽자. 두 가지가 있어. 마늘을 먼저 넣느냐, 마늘 나중에 넣느냐.
마늘 먼저 넣어야지.
한, 좀, 어, 조금만 됐어?
하나 더 먹고. 여기 안에? 아, 저기?
어, 어, 냉장고 안에.
어, 맞아.
많이 넣어.
그만?
어.
그거 먹고 싶어. 아, 나 무섭다.
맛없으면 어떡해?
오빠 탓이지. 오빠가 지금 요리 거의 다 했잖아. 지금 거의 지금 재우 네가 다 했어.
그,
잘 되면 내 탓, <laughs> 안 되면 네 탓. 두 스푼?
어, 손 조심해 너.
얼마나 넣을까?
여기랑 여기랑 다 한 스푼만 해가지고 반 스푼씩 넣어줘.
일단 한 스푼.
아, 됐어 됐어.
미안해, 미안해.
고춧가루 너무 많아. 응.
오빠, 그럼 바뀌었어.
개맛없어.
어떻게 그러면?
설탕 더 넣어야 돼. 좀 퍼뜨려줘야 돼.
다 돼.
맛있다.
설탕 넣으니까 괜찮아?
응. 왜 설거지를 만들었어?
내 맘이야.
헐.
하면서 내가 다 했고 <laughs> 무슨 설거지 있는 거 뭐 했다고 뭐라고 하고 있어 지금.
그게 아니고 내가 설거지를 싫어해서.
내가 다 했잖아 이러면서.
아니 그러니까 그냥 그래서 물어본 거야.
그치?
파는 왜 더 넣었어?
하도 뭐. 아, 좀
바본가?
와사비에 버무려가지고 김에다가 싸가지고
응. 확실히 좋긴 좋잖아. 쓰긴 써 근데? 다 줬어? 집에서도 써? 뭐야?
요즘엔 잘 못
이랑 뭐 케밥집 그런 거밖에 없어.
또
내가 해야 돼 이거? 아 내가 하면 내가 걸릴 것 같은데.
설거지?
어, 아씨. 무조건 나야 이거는.
한 명을 뺄까 두 명 할까?
이거 이거! 아, 과자를 먹을까 말까. 음, 양치하는 게 너무 귀찮은데.
먹자. 아, 너무 좋다. 이게 진리 과자 중에 최고야.
그래?
응, 응.
그런 거야? 난 사실 사또밥 진짜 좋아하거든?
핫도그? 그거 뭐야?
사또밥 몰라? 안 하고 있다가 오랜만에 생일이라가지고.
어, 너 두피도 안 되잖아.
와, 이상적이다.
야, 이거야.
뭐가 문제일까? 음.
아니에요.
내가 봤을 때 빨리 시켜야 돼.
음, 짱 맛있어. 역시 할라피뇨.
시끄러워.
어?
어, 나 눌렀는데?
눌렀어?
원래 중앙에 하나, 하나인가 봐.
이요.
Combo. Combo. Double combo. Game over.
잘 먹겠습니다.
내 카드.